오늘의 whisky 글렌알라키 single cask 2011 빈티지 너에게 나를보낸다 62.2% 700ml 가격 약 30만원 초중반. 잘못 들었나 하시는 분들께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병의 이름은 너에게 나를 보낸다입니다. Single cask이고요. 총 297병이 나왔고 10년을 숙성했습니다. 의외로 single cask면은 물을 안 태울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. 제가 위린이 때 그랬습니다. 물을 안 태우는 건 cask strength고요. Single cask는 실제로 물을 태워서 도수를 맞추기도 합니다. 물론 안 태우는 경우도 있고요. 색소도 타지 않았고 냉각연화도 거치지 않았습니다. 이 술 저는 딱 먹자마자 글렌알라키 13 리오하와인 cask 맛이 딱 떠올랐는데요. 상위 호환 버전이란 느낌이 딱 들었습니다. 물론 저것도 별로 <laughs> 좋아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이 술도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. 뭐 이 새끼는 맥켈란만 아니면은 다 지 스타일 아니래 라고 <laughs> 이야기하시는 구독자님들도 또 계시기 때문에 저 맥켈란도 뭐 클래식 컷이나 이런 건 별로 안 좋아하고요. Double cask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그리고 또 글렌알라키도 좋아하는 거 얼마나 많은데요. 근데 글렌알라키 중에서 와인 캐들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저는 와인 cask finish들을 별로 제가 안 즐기는 것 뿐입니다. 여러분들 오해하지 말아주십시오. 이 whisky도 굳이 따지자면 어떤 산미나 이런 게 굉장히 좋지만은 사실 저한테 그렇게 밸런스가 좋거나 맛이 좋다고 느껴지진 않습니다. 글렌알라키 와인 3종 시리즈 나온 거 솔직히 처음 먹었을 때 별로였는데 요즘 airing되고 좀 맛있어졌거든요. 이 whisky도 지금보다는 한 반년 정도 airing 시켜준 후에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그때쯤이면 또 굉장히 맛있을 수도 있어요. whisky는 절대로 한번 마셔보고 판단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바입니다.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 등을 부탁드립니다. 다양한 whisky 정보를 매일매일 업로드 중입니다.